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는 제6강 지구단위계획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구단위계획의 개념입니다. 도시군 관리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에 대하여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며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며 그 지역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 수립하는 도시군 관리계획을 말합니다. 지구단위계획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고려하여 수립합니다. 첫 번째는 도시의 정비, 관리, 보존, 개발 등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목적. 두 번째는 주거, 산업, 유통, 관광, 휴양, 복합 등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중심 기능. 세 번째는 해당 용도지역의 특성, 그 밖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고려하여 수립하여야 합니다. 다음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및 지구단위계획 절차입니다. 먼저 기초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주민 의견을 듣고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또는 지구단위계획안을 입안을 합니다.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를 하고 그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받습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 또는 지구단위계획 결정 고시를 하고 일반 열람하면은 그 지구단위계획이 끝납니다. 다음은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사례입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 및 지구단위계획 결정은 지구단위계획구역 및 지구단위계획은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아래 계획도에 보면은 뭐 도로, 주택용지, 아파트용지 이런 것들이 전부 지구단위계획에 근거해서 다 규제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로는 얼마를 하고 녹지는 몇 프로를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지구단위의 규정에 맞게 계획도를 세워야 합니다. 다음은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입니다. 먼저 임의적인 지정 대상지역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지구단위계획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용도지구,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주택법 제15조에 따른 대지조성사업지구, 산업단지 및 준산업단지, 관광특구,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연공원구역, 도시지역 내 주거, 상업, 업무 등의 기능을 결합하는 등 복합적인 토지 이용을 증진시킬 필요가 있는 지역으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지역, 도시지역 내 유휴토지를 효율적으로 개발하거나 교정시설, 군사시설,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을 이전 또는 재배치하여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기 위하여 집중적으로 정비 필요한 지역, 도시지역의 체계적 계획적인 관리 또는 개발이 필요한 지역, 그 밖에 양호한 환경의 확보나 기능 및 미관을 증진을 위하여 필요한 지역은 지구단위계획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필수적인 지정 대상 지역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지역은 지구단위계획구로 지정해야 합니다. 다만 관계 법률에 따라 그 지역의 토지 이용과 건축에 관한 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지역에서 시행되는 사업이 끝난 후 10년이 지난 지역, 체계적 계획적인 개발 또는 관리가 필요한 지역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 다음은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서 지정 대상 지역입니다. 도시지역 외의 지역을 지구단위계획으로 지정하는 경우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여야 합니다. 지정하려는 구역 면적이 100분의 50 이상이 계획관리지역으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지역, 지정된 개발진흥지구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지역, 지정된 용도지구를 폐지하고 그 용도지구에서의 행위 제한 등을 지구단위계획으로 대체하는 지역입니다. 도시지역 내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대상 지역입니다. 도시지역 내에는 주거, 상업, 업무 등의 기능을 결합하는 등 복합적인 토지 이용을 증진시킬 필요가 있는 지역은 준주거지역, 중공업지역 및 상업지역에서 낙후된 도심기능을 회복하거나 도시 균형 발전을 위한 중심지 육성이 필요하여 도시군 기본계획에 반영된 경우로서 다음 각 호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을 말합니다. 주요 역세권 고속버스 및 시외버스 터미널, 간선도로, 교차지 등 양호한 기반시설을 갖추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에 용이한 지역이 되겠고, 역세권의 체계적 계획적인 개발이 필요한 지역, 3개 이상의 노선이 교차하는 대중교통 결절지로부터 1km 이내에 위치한 지역, 역세권의 개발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역세권 개발구역, 도시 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에 따른 고밀 복합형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된 지역입니다. 다음 지구단위 구역의 지구단위 대상 지역입니다. 도시지역에 지정하는 구역 면적이 100분의 50 이상이 계획관리지역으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포함하는 지역은 생산관리지역하고 보존관리지역이어야 됩니다. 다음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보존관리지역을 포함하는 경우 해당 보존관리지역 면적은 당 각 목의 구분에 따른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각 목의 요건이라면 전체 지구단위 계획 면적이 10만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는 전체 지구단위 면적 구역 면적이 20% 이내가 보존관리지역이 면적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체 지구단위 구역 면적이 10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전체 지구단위 구역 면적의 10% 이내에 보존관리지역의 면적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도시지역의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대상지역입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토지의 면적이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면적 요건에 해당돼야 됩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토지 면적이 다음 각목의 하나에 해당하는 규정된 면적 요건에 해당될 것 해가지고, 첫 번째는 지정하고자 하는 지역의 공동주택 중 아파트 또는 연립주택의 건설계획이 포함되는 경우에는 30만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 다음 요건에 해당할 때는 일단의 토지를 통합하여 하나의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또는 연립주택의 건설계획이 포함되는 각각의 토지 면적이 10만 제곱미터 이상이고 그 총 면적이 30만 제곱미터 이상일 것. 1번에서 각 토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범위 안에 위치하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규모 이상의 도로로 서로 연결되어 있거나 연결도로에 설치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정하고자 하는 지역의 공동주택 중 아파트 또는 연립주택의 건설 계획이 포함된 경우로서 다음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10만 제곱미터 이상이 해당이 됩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수도권 정비법에서 자연보전권역일 경우에 10만 미터 이상이어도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할 수가 있고, 지구단위 구역 안에 초등학교 용지를 확보하여 관할 교육청의 동의를 얻거나 지구단위 구역 간 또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부터 통학이 가능한 거리에 초등학교가 위치 학생 수용이 가능한 경우로서 관할 교육청의 동의를 얻은 경우에는 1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목 및 나목의 경우를 제하고는 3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야 합니다. 당해 지역의 도로, 수도 공급 설비, 하수도 설비 등 기반시설을 공급할 수 있을 것, 자연환경, 경관, 미관 등을 해치지 아니하거나 문화재 훼손 우려가 없는 지역일 때는 3만 제곱미터 이상도 지구단위 계획으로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서의 건폐율 용적률 높이 완화입니다. 도시지역 내 지구단위 계획에서는 공공시설 등의 부지를 제공한다거나, 두 번째는 공공시설 등을 설치하여 제공하는 경우, 세 번째는 공개공지 또는 공개공간 의무 면적 초과 설치를 할 경우 기타인데, 이럴 때는 건폐율 용적률을 높이를 완화해 줍니다. 완화하여 적용된 건폐율 용적률은 해당 용도지역 또는 지구단위 계획구역 용도지구에 적용되는 건폐율의 1.5배에서 용적률 200까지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지구단위 계획 안에서 건폐율 용적률 높이 완화입니다. 도시지역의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지구단위 계획으로 당해 용도지역 또는 개발진흥지구에 적용되는 건폐율의 150% 및 용적률의 200% 이내에서 건폐율 및 용적률을 완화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에서 지구단위계획으로 건축물의 용도, 종류 및 규모 등을 완화해 적용할 수가 있는데, 다만 개발진흥지구에 지정된 지구단위계획구역에 대하여는 건축법 시행령 공동주택 중 아파트 및 연립주택은 허용되지 아니합니다. 다음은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및 지구단위계획의 실효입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실효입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일부터 3년 이내에 그 지구단위계획에 관한 지구단위계획이 결정 고시되지 아니하면은 그 3년이 되는 날의 다음 날에 그 지구단위계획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이 효력을 잃습니다. 다만 다른 법률에서 지구단위계획의 결정에 관하여 따로 정한 경우에는 그 법률에 따라 지구단위계획을 결정할 때까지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은 그 효력을 유지합니다. 다음은 이제 주민제한입니다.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일부터 5년 이내에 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따라 허가, 인가, 승인 등을 받아 사업이나 공사에 착수하지 아니하면 그 5년이 된 다음 날의 다음 날에 그 지구단위계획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은 효력을 잃습니다. 이 경우 지구단위계획과 관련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에 관한 사항은 해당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 당시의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환원된 것으로 봅니다. 주민 제한했을 때 이제 그 고시를 해야 되면 국토교통부 장관은 시도지사나 시장 또는 군수는 지구단위계획 구역 지정 및 지구단위계획 결정이 효력을 잃으면 대통령령 정하는 바에 따라 지체 없이 그 사실을 고시해야 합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에서 건축물의 건축 또는 용도 변경은 지구단위계획에 맞게 해야 합니다. 이상 지구단위계획을 강의를 마치고 다음 제7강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